우리의 5주년 한마디. 우리의 5주년 한마디.
열심히 살아남자.
아, 열심히 살아남자. 아자자! <laughs> 짠, 짠하고, 짠. 우리의 5주년을 위하여. 냥! <laughs> 오, 여기 조명빨 죽이는데. 난리 나네, 여기. 죽이는데. 인정해. 초 주세요, 초.
초를 켜야 합니다.
기다려보세요.
열심히 찾고.
우리의 5주년.
5주년 자취.
오, 5주년.
뭐 보고 저러는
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고마워. 우리의 5주년이야. <laughs> 귀여워.
최선이었다.
최고다.
불 붙인.
세상 정신없는데요. 저거 안 나와? 인생 네컷으로? 나올 것 같은데?
세상에.